그리스 얘기 나오는 거. 자, 여기서 중요한 말은 과학이라는 말이 중요하지. 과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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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학 계속 나오지. 또 로마, 로마, 로마 얘기 계속 나오지. 하나 더 중요한 말이 뭐지? 그리스라는 말도 중요하지. 자, 그걸 가지고 이제 하나 더 빠졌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은 이제 제2 언어. 이것도 중요하지. 이제 외국어가 아니라 제2 언어니까 실질적으로 통용어로서의 가치가 있는 거지. 배워도 되고 안 배워도 되고가 아니라. 자, 그래서 정리하면 이거 가지고 이제 정리하면 이제 미리 정리하면 이런 얘기지. 로마는 그리스의 과학을 발전시키지 못했다. 그리스의 그 과학 그런 거를 받아들여서 로마를 더 풍성하고 강대한 그런 제국으로 만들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못했다. 왜냐하면 로마는 제2 언어인 제2 언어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꼈다. 왜? 자기네들이 뭐니까? 지배하는 자들이니까. 그렇다 보니까 그리스어를 배우지 않았고 그리스의 과학을 로마어로 바꿀 필요가 별로 없었다. 비록 조금은 바꿨지만 그런 것들은 일부에 지나지 않았다. 그렇다 보니까 그리스의 과학은 발전하지 못했다. 뭐 이런 내용이 전체적인 내용이야. 자, 한 가지 요소인데 기여하다지. 쇠퇴지. 과학적 노력에 언제? 지난 로마 제국에. 로마에는 왜 과학이 쇠퇴했는가? 그 원인은 하나가 뭐다? 미리 다 붙으면 뭐다? 그리스어를 무시했던 거지. 그리스어를 이렇게 줄어드는 지식이었다 이 말이니까 그리스어에 대한 지식이 점점 줄었기 때문이었다. 왜냐하면 그리스는 이제 과학이 발달했는데 그거를 발전 못 시켰다는 거지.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제2 언어라는 얘기를 해. 자, 제2 언어를 배우고 싶은 동기는, 욕망은 감소하지. 경제를 지배하는 기능으로서 하니까 뭐 대충 경제를 지배하면서 자기가 지배를 하니까 굳이 딴 나라 언어라든지 제2 언어를 배울 필요가 없지. 왜냐면은 로마 같은 지배하는 데 언어를 다른 나라가 배우니까. 자, 특히 이제 비지배층의 멤버들은 열정적으로 열렬히 하고 싶어 하지. 뭐를? 언어를 배우고 싶어 하는데 자기의 모국어 이외의 언어를 배우지. 이 언어가 무슨 언어야? 이게 second language가 되는 거지.
얘네들이 지배받는 자들이, 비지배자들이 이제 배우고 싶어 한다는 거지. 목적은 두 가지네. 하나는 자기의 삶의 상황을 향상시키려고 하는 거고. 나도 영어를 배운 게 뭐야? 내 삶을 멋지게 살아보려고 배우게 됐지. 지금 멋지게 살고 있나? 아닌데. <laughs> 내가 배우던 영어 시절에는 다들 부러워하고 막 온 동네 사람들이 막 나를 우러러 봤는데, 이거 지금 막 개나 소나 다 영어 하니까 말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과학자들의 경우에도 자기의 이제 대중, 팬덤을 만들려고 이렇게 되지. 내가 만약에 중국 과학자다, 일본 과학자다. 그런데 영어나 스페인어나 이런 것까지도 하면은 그 나라 층까지 내가 유명해질 수 있는 사람이 되겠지, 그지? 뉴턴이나 아인슈타인은 왜 유명해진 거야? 수많은 언어에서 그 사람을 언급하니까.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렇게 힘이 없거나 또는 필요에 따라서 제2 언어를 하려고 한다. 그 결과 공통어지. 이제 과학의 공통어는, 즉 과학은 어느 언어로 썼는가, 그거는 항상 밀접하게 따라다녔다. 경제적 지배의 변화를, 그러니까 경제 지배하는 자를 과학 공용어로 자꾸 상했다는 거지. 로마는 다른 나라들을 지배했지. 자, 그랬기 때문에 점점 더 언어를 배울 필요가 필요했을까? 안 필요했을까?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다른 언어, 라틴어 이외 다른 언어를 배울 필요가 없었다. 자, 반면 이건 이제 다른 피지배, 로마인들이 아닌 다른 개인들은 이건 뭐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지? 이제 외웠지? 이거하고 어디 갔냐? 이거하고 다르지, 그지? 쇠퇴하다, 이거는 경향이 있다. 자, 다른 나라 피지배층의 개인들은 라틴어를 배우고 싶었다. 제2 언어로. 그리스어보다는 힘 있는. 자, 그 결과 이 두 나라, 로마, 그리스, 과학 사이에 좀 갭이 생기는 거지. 그렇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어떤 경계, 이런 것들이 발생했다. 일어나다, 발생하다, 등장하다 이런 말인데, 이제 이건 자동사니까 수동태를 안 쓰겠지.
자, 이렇게 이제 좀 경계가 있었다는 거지. 아무래도 이제 라틴어 쪽으로 치우치니까 그리스 과학은 좀 무시될 수밖에 없고 알려지지 않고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감경 줄어들었다는 거지. 뭐를 증가된 이용성 하니까 이거를 더 많이 증가시켜서 이용하면서인데 라틴어 번역으로. 자, 하지만 그 번역은 뭐 했다? 완전 풍부하게 보존하지는 못했다. 그리스의 유산을, 뭐 과학 같은 그런 유산들을 많이는 못했다. 그래서 뭐라고 생각되어진? 로마한테 관심 있게 생각되어지는 그런 작품들만이 이제 동사 나오지. 라틴어로 해냈고 번역했고 그리고 보존되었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라틴어가 지배어이기 때문에 그리스는 굳이 second language로서 배울 필요가 없었고, 그래서 그리스는 사라지고 결국에는 과학도 점점점 사라지고 그런 결과를 낳았다. 이 그리스 과학의 몰락은 결국엔 뭐 때문이다? 지배력이 없었기 때문이다. 로마처럼. 뭐 이런 얘기를 여기서 쓰고 있는 거지. 그리스인들이 들으면은 개소리라고 하겠지만 그럴듯한 얘기처럼 들리지.